어리석은 자와 함께하지 말라. 잠들지 않으면 밤이 길고 피곤하고, 게으르면 길이 멀고 어리석으면 생사가 길다. 바른 법을 모르는 어리석음이여. 배움의 길에 동료가 없거나 좋은 벗을 얻지 못했다면 차라리 홀로 선을 지키더라도 어리석은 사람과는 함께하지 말라. 진리를 깨닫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쉽사리 물러서지 말고 끊임없이 도전하라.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그대는 이미 확실하게 방향을 설정한 것이며 출발점을 떠난 것이기 때문이다. 생각을 생각으로만 머물러 있게 해서는 안 된다. 생각은 그 생각한 바를 향해 끊임없이 나아가고 있을 때에만 살아있는 것이다. 우리들은 머리 위로 날아다니는 새들을 방해할 수는 없지만 머리 위에 집을 짓는 것은 막을 수 있다. 그와 같이 우리는 우리들의 머릿속에서 번뜩이는 악한 사상을 중지시킬 수는 없다. 그러나 악한 사상이 머릿속에 집을 지어 악한 행위가 드나드는 것을 막을 수는 있다. 마르틴 루터의 이 말은 사람들이 수긍할 수 있는 충분한 의미를 담고 있다. 만들어진 생각에다 실천이라는 동력을 끊임없이 부여해주라는 것이다. 진리는 하나뿐이지만 그 오류는 무수히 많을 수 있다. 그것은 그대 행동에서 빚어지는 오류이지 진리 자체에서 빚어지는 것은 아니다. 라로슈푸코가 말했다. 사람들이 자기의 결점을 조금도 감추려 하지 않고 공개하는 것은 게으르다는 점이다. 재주가 없다고 생각지는 않고 할 수 있는 일을 게을러서 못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특히 남에게 그렇게 말하고 싶어 하는데 게으름이 가장 큰 악덕 중에 하나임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더러운 곳에 병균이 들끓듯이 게으른 마음에 죄악이 스며드는 것이다. 게으른 자에게는 밤이 길다. 그는 낮잠을 즐기기 때문이다. 부질없는 몽상이나 살찌우며 밤을 꼬박 새운다. 그리하여 다음 날이면 피곤을 부르고 그 피곤과 함께 더욱 게으른 낮잠에 빠져든다. 그에게는 모든 밤이 길 수밖에 없으며 모든 길도 멀 수밖에 없다. 나아가 삶에서 죽음에 이르기까지도 길고 지루하기만 하다. 그것은 순전히 그 자신이 낳은 어리석음 탓이다.
어리석은 마음은 언제나 어두워 흐르는 개울처럼 그의 모든 것은 그렇게 가버리고 만다. 그런 사람은 가까이 하지 말라. 게으름의 병은 전염성이 지독하다. 혼자서 외로움을 겪을지라도 결코 가까이 말라. 잠꾸러기 집에는 잠꾸러기만 모인다 하지 않던가. 게을러 좋은 때를 놓치는 어리석음은 아, 참으로 하늘도 어쩌지 못한다. 혀가 길면 손이 짧다. 마치 마음에 드는 꽃이 빛깔만 좋고 향기가 없는 것처럼 공교한 말도 이와 같아서 행하지 않으면 소득이 없다. 마치 마음에 드는 꽃이 빛깔도 아름답고 향기가 있는 것처럼 공교한 말에 행함이 있으면 반드시 그 복을 얻는다. 말은 실행의 그림자라는 말이 있다. 한마디의 짧은 말이라 하더라도 실천이 따르지 않으면 그 말에는 생명이 없다. 그것은 이미 죽어버린 말이며 낯선 그림자이거나 스쳤다간 사라져버리는 환영에 불과할 뿐이다. 플루타르크 영웅전을 읽다 보면 다음과 같은 말을 만나게 된다. 말이라는 것은 수놓은 비단과 같아서 펼치면 모든 무늬가 나타나지만 접으면 무늬가 감추어지는 것과 동시에 소용없게 되는 것이다. 말이란 그런 것이다. 한마디 말이 아무리 마음에 든다 하더라도 실행이 따르지 않으면 그것은 빛깔만 좋고 향기는 없는 꽃과 같다. 그러나 한마디 말에 실행이 뒤따른다면 그것은 빛깔도 아름답고 향기까지 그윽한 꽃으로 그 모습을 바꾸게 될 것이다. 그래서 말이 많으면 실수가 따른다는 것이다. 그리고 말을 잘하는 사람은 거짓말을 잘하는 사람이라거나 혀가 길면 손이 짧다라든지 또 혀를 굴리는 것보다 다리를 굴리는 것이 낫다 등등의 속담들이 경구조로 우리의 귀에 와닿게 되는 것이다. 유대인들이 즐겨 쓰는 속담 중에 이런 것이 있다. 자신의 말을 자신이 건널 다리라 생각하라. 단단한 다리가 아니라면 당신은 건너려 하지 않을 테니까. 위험한 다리를 건너야 할 경우를 당한다면 사람들은 한결같이 머뭇거리거나 주저하게 된다. 과연 이 다리를 건너야 할 것인가 말아야 할 것인가에 대해 곰곰이 생각하기 마련이다. 말이란 그런 것이다. 말은 입만 열면 버릇처럼 튀어나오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건너야 할 다리보다도 더 위험한 것일 수 있다.
말이 입 안에 들어있을 동안은 사람의 노예일 수 있지만 입 밖으로 나오게 되면 곧장 사람의 주인이 된다는 말처럼 실감나는 말도 없을 성싶다. 가장 좋은 말은 오래 생각한 끝에 한 말이다. 한마디의 말 속에 자기 자신의 양심이 실려 있어야 하고 자기 자신의 의지가 실려 있어야 하기 때문이다. 참으로 그렇다. 말 많은 것은 나쁘다고들 지적하지만 말을 뜻에 맞게 하고 기쁨을 얻게 하며 악의에 미치지 않게 한다면 많은 말이라도 모두 좋은 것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셰익스피어는 헨리 팔 세에 이렇게 썼다. 좋은 말은 선행의 일종이지만 결코 말이 행위는 아닌 것이다. 고뇌하지 않고 고뇌에서 벗어날 수 없다. 근심과 걱정을 버리고 모든 것에서 벗어나며 얽매인 것을 풀고 나면 온기란 없고 다만 차가울 뿐이다. 깊은 생각으로 마음이 고요하여 탐하거나 즐거워할 곳이 없어 어리석고 깊은 수렁을 버리고 가느니 마치 기러기가 살던 못을 버리고 가는 것과 같다. 파스칼은 이렇게 말한다. 자기 자신을 올바르게 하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다. 그러나 그것은 그 자체가 어려운 것은 아니다. 그것은 자기 자신을 올바르게 하지 않으면 안 될 죄악에 우리들이 너무 오랫동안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에 어려운 것이다. 우리들 속에 악이 깊이 뿌리를 박고 있으면 있을수록 악과의 투쟁에서 경험하는 고뇌도 큰 것이다. 그렇다. 근심과 걱정, 구속과 속박, 괴로움과 번뇌, 그 모든 것들에서부터 벗어나기가 어려운 것이다. 그것들은 흡수력이 굉장히 강한 악이라는 단 한 장의 스펀지에 몰려들어 있다. 우리의 투쟁은 그 스펀지와의 투쟁인 것이다. 굉장한 압력으로 그것을 눌러보라. 그것들은 감추어져 있던 곳에서 밖으로 밀려나온다. 그러나 압력을 멈추는 순간 눈 깜짝할 사이에 다시 모습을 감추어 버린다. 그러나 포기하지 말라. 포기하는 대신 차라리 그 일을 계속하라. 엄청난 고통이 따르더라도 끊임없이 그들과 싸워라.
현재의 삶을 죽음에게 버려두지 말라. 몸이 늙으면 빛깔도 쇠하고 병이 들면 광택마저 없어진다. 피부는 늘어지고 살은 쭈그러져 죽음이 다가와 목숨을 재촉한다. 몸이 죽고 정신이 떠나면 마치 수레꾼이 수레를 버리는 것처럼 살은 썩고 뼈는 흩어지니 내 한 몸을 어찌 믿으리. 노년 혹은 노인이란 어휘가 주는 뉘앙스는 참으로 처연하다. 비감하기까지 하다. 그런 어휘 속에는 삶을 마감하려는 슬픈 그림자가 길게 드리워져 있는 탓도 있지만 죽음을 예감케 하는 절박한 감정이 이 어휘를 감싸고 있기 때문인지도 모른다. 노인을 가리키는 말로 계피약발이란 것이 있다. 살같이 달게 피부처럼 거칠고 머리털이 학의 날개처럼 희다는 뜻이다. 또 두동치활이란 것도 있다. 머리는 아이처럼 민둥머리이고 치아는 드문드문 있다는 뜻으로 이 빠지고 머리칼 빠진 늙은이를 일컫는 말이다. 얼마나 처연하고 부끄러운 모습인가. 그것은 한 인간으로서 태어날 때의 모습이 아니다. 참으로 젊음이 왕성한 살아있을 때의 모습이 아니다. 그것은 이미 죽음의 길에 들어선 모습이며 쇠잔한 삶의 마지막 그림자에 불과할 뿐이다. 한 늙은이가 있었다. 몸은 찌그러질 대로 찌그러졌고 피부는 낡고 퇴색했으며 심한 병으로 신음을 멈출 수 없었다. 그는 길바닥에 쓰러져 누운 채 지나가는 행인의 발목을 잡고 매달리듯 하며 말했다. 제발 나를 좀 죽여주십시오. 견딜 수가 없습니다. 나를 죽여주시기만 한다면 그 은혜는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그러자 발목을 잡힌 행인은 늙은이의 손길을 거칠게 털어버리며 이렇게 말했다. 당신은 당신이 아직 살아있다고 생각하는 모양입니다. 그렇다. 목숨은 붙어 있지만 그는 이미 죽은 존재와 다름없다. 완전히 죽은 자는 자기 자신의 고통을 바라보는 아픔이 없겠지만 죽음에서 가장 가까이 있는 자는 자기 자신의 고통을 바라보는 아픔을 갖는 것과 함께 그 아픔만큼이나 비참한 자이다. 늙은이는 바로 그런 사람이다. 삶의 맨 마지막 계단에 나뒹굴고 있으며 죽음의 첫 계단에 두 팔을 올려놓고 있는 것이다. 육체처럼 허망한 것은 다시 없다. 그 하잘것없는 육체 속에 사람들은 제각각 어떤 자기를 담고 있는가.
육체와 함께 썩어가는 온갖 욕망과 애착과 교만 이외에 또 다른 무엇을 담고 있는가? 플라톤이 말했다. 현재의 삶은 우리들에게 죽음이며 육체는 우리들에게 무덤이다. 늙어가는 황소는 살만 찔 뿐이다. 사람이 만일 법을 듣지 못했으면 늙어가는 소와 다름없다. 자라서 살만 졌을 뿐 복도 지혜도 있을 수 없다. 생과 사, 끊임없이 이어지면서 오고 가는 실마리도 보이지 않아 이 집 지은 사람 찾아보건만 되풀이되는 삶을 어찌하랴. 아주 몸집이 작고 재치도 없는 데다가 게으르고 어리석기 짝이 없는 비구가 있었다. 그는 도무지 때와 장소에 맞는 말을 할 줄 몰랐다. 예를 든다면 아주 기쁘고 즐거운 날, 슬프거나 언짢은 이야기를 예사롭게 입에 담곤 하는 것이었다. 더욱 안타까운 것은 그가 자신의 적합하지 못한 언행의 문제점을 도무지 모르고 있다는 사실이었다. 붓다께서는 그 비구를 가리켜 늙어가는 황소와 같은 사람으로 비유하셨다. 그의 게으름과 어리석음이 그를 그렇게 만든 것이다. 그는 생각할 줄 몰랐으며 생각할 줄 모르는 만큼 행할 줄도 몰랐던 것이다. 그가 살찐 것은 게으름 때문이며 어리석음 때문이다. 그는 인생의 어떤 고통에 대해서도 그 의미를 몰랐으며 또 의미를 알기 위해 애쓰지도 않았다. 괴테는 이렇게 말해준다. 이 인생은 어리석은 자에게 어렵게 보일 때 현명한 자에게는 쉽게 보이고 어리석은 자에게 쉽게 보일 때 현명한 자에게는 어렵게 보인다. 그는 태어남이 고통인 것을 모르고 늙음이 고통인 것을 모르는 사람이다. 그는 병드는 것이 고통이고 죽음 또한 고통이라는 것도 모르는 사람이다. 그에게 살아가는 괴로움이 끝이 없다 해도 아, 그는 오히려 얼마나 행복한 황소인가. 사람들은 저마다 근심 섞인 목소리로 말한다. 스스로 늙어가는 것에 대하여, 스스로 죽음을 향해 시시각각 다가가고 있는 것에 대하여 불안과 초조와 두려움으로 뇌까린다. 그 불안과 그 초조와 그 두려움 속에 그들 자신의 욕심을 가득 실은 채 쉴 새 없이 짓거린다. 조금이라도 떼어내어 버릴 줄 모른다.
그 모든 욕심들은 이미 부패할 대로 부패한 것들인데도 사람들은 그것들을 아낀다. 어쩌면 그것들은 이미 그 사람에겐 배설물이거나 오물일 텐데도 집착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그야말로 늙음과 죽음의 근심을 밟고 다니기만 할 뿐이다. 노발리스는 단편에 이렇게 썼다. 삶은 죽음의 시작이다. 삶은 죽음 때문에 존재한다. 죽음은 종국임과 동시에 발단이며 분리임과 동시에 스스로의 밀접한 결합인 것이다. 죽음으로 환원이 완성된다. 기쁨이 슬픔의 짝인 것처럼, 선이 악의 짝인 것처럼 죽음은 삶의 짝이다. 인간에게 죽음이 없다면 삶보다 무의미한 것은 없을 것이다. 삶을 사랑하라. 아름답게 가꾸어 나가라. 부패한 모든 것들을 하나씩 떼어버려라. 삶이야말로 그대 죽음의 의미이게 하고 실상이게 하라. 에픽테토스가 말했다. 거두어지지 않음이 보리 이삭에게 저주라면 죽지 않음이야말로 인간에게는 저주일 것이다. 행복을 누릴 자격이 있는 사람이 되라. 애욕을 좇아 젖어든다면 그 생각은 점점 더 뻗어나간다. 애욕은 끝없이 깊어 바닥이 없느니 늙음과 죽음은 이로 하여 불어날 뿐이다. 인간이면 누구나 맞닥뜨려야 할 노, 병, 사, 즉 늙음과 질병과 죽음을 세 천사에 비유한 우화가 있다. 아함경의 천사품에 나온다. 어느 날 붓다는 제자들에게 악행으로 지옥에 떨어진 사람이 염라대왕과 주고받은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세상에는 세 종류의 천사가 있다는 것을 일러주셨다. 너는 인간 세상에 있을 때 첫째 천사를 본 적이 있느냐? 대왕이시여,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너는 나이가 들고 허리가 굽어져서 지팡이에 몸을 의지하고 비틀거리며 걷는 사람을 못 보았느냐? 대왕이시여, 그것이라면 보았습니다. 너는 그 천사를 만났으면서도 너 자신도 그처럼 늙을 것이니 서둘러 착한 일을 해야겠다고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결과 지금의 보를 받게 된 것이다. 그렇다면 그 다음으로 너는 인간 세상에 있을 때 둘째 천사를 본 적이 있느냐? 대왕이시여, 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너는 병에 걸려 혼자서는 일어나지도 못하고 앙상하게 마른 사람을 본 적이 없다는 말이냐? 대왕이시여, 그것이라면 보았습니다. 너는 그 천사를 만났으면서도 너 자신도 병들 몸인 것을 생각하지 않고 몸이 성한 동안 심신을 청정하게 하고자 애쓰지 않았기 때문에 이 지옥에 떨어진 것이다. 그렇다면 다음으로 너는 인간 세상에 있을 때 셋째 천사를 본 적이 없었느냐? 대왕이시여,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너는 썩은 송장을 본 적이 없다는 말이냐? 대왕이시여, 그것이라면 보았습니다. 너는 그 천사를 만났으면서도 너 자신도 언젠가는 죽을 목숨임을 등한시했다. 그 때문에 이 보를 받게 된 것이다. 내가 한 일을 돌이켜보았을 때 너는 그 보를 받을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붓다께서는 이런 문답을 들려준 다음 이렇게 말씀하셨다. 제자들아, 이런 노병 사가 세상에 파견된 새 천사이다. 천사의 깨우침을 받아들이는 이는 다행이며 천사를 보고도 깨닫지 못하는 이는 영원히 슬퍼해야 할 것이다. 행복이란 이 세 가지 범주를 벗어나서는 달리 있을 수 없다. 불행하다는 것은 이 세 가지 중에서 한 가지라도 잃어버린 경우를 일컫는 말이다. 그래서 늙어가는 일과 병들어 눕는 일, 그리고 죽는다는 일은 모든 사람을 슬프게 하고 눈물짓게 한다. 마음을 지키기를 성과 같이 하라. 마음이 이미 만들어둔 곳을 정처 없이 오고 가느니 생각이 그릇됨을 향해 간다면 스스로 악을 불러들이는 것이 된다. 마음은 스스로 만드는 것이지 부모가 만든 것이 아니다. 힘써 바른 길을 향해 나아가 복을 만들고 결코 되돌아서지 말라. 마음은 신의 선물인지도 모른다. 육체의 모든 부분은 당연히 부모에게서 비롯된 것이지만 마음만은 자기 자신을 바탕으로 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밀턴도 마음은 나를 장소로 한다고 했다. 나를 떠나서 마음이 머물 수 있는 곳은 아무데도 없다. 사람이 흙을 떠나서는 생존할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 이유다. 헤겔은 또 다음과 같이 말했다. 사람에게 가장 슬픈 일은 자기가 마음속에 의지하고 있는 세계를 잃어버렸을 때다. 나비에게는 나비의 세계가 있고 까마귀에게는 까마귀의 세계가 있듯이 사람들도 각자 자기가 믿는 바에 따라 정신의 기둥이 될 세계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 안 된다.
만약 그대가 그대의 마음과는 다른 곳에서 헤매고 있다면 다시 자기의 세계로 돌아가야 한다. 모든 사람은 각자가 지닌 자기 나름대로의 삶의 계율이 있다. 그것은 누구의 간섭도 허용하고 싶지 않은 자기만의 세계일 것이다. 그러나 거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면 우리는 붓다의 이 계율을 만나볼 수가 있다. 누가 청정한 삶을 마다하겠는가? 누가 스스로의 마음을 방자하게 만들기 위해 애쓸 것인가? 참으로 누가 일부러 사악한 곳을 넘나들려 하겠는가? 그러나 인간의 삶은 예측할 수가 없다. 자기도 모르는 나이에 스스로의 삶의 때를 묻히게 되고 방자해지며 어느덧 사악한 곳에 발길을 들이밀게 마련인 것이 인간의 삶이다. 그렇다. 어떤 경우 어떤 사물 앞에서도 놀랄 필요가 없다. 아니, 놀라지 말아야 할 것이다. 그대 자신이 계율에서 벗어나지 않는 한 충분히 그럴 수 있는 것이다. 붓다께서 말씀하셨다. 비구들이여, 그대들이 비록 내 옷자락을 잡고 내 뒤에 서서 발자국을 따라다닌다 해도 마음속에 탐욕과 증오심을 품었으며 악의에 가득하고 마음이 부패했으며 마음이 산란하여 자기 감정을 억제할 수 없다면 그 사람은 나와 멀리 떨어져 있고 나는 그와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이다. 왜냐하면 그는 법을 보지 못했기 때문이요. 법을 보지 못하는 사람은 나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비구들이여, 설사 나와 떨어져 있다 하더라도 마음이 탐욕스럽지 않고 증오심이 없으며 악의가 없고 마음을 안정시켜 자신의 감정을 잘 억제하고 있다면 그 사람이야말로 바로 나와 가까이 있는 사람이요. 나 또한 그와 가까이 있는 것이다. 그는 법을 보았기 때문이요. 법을 보는 사람은 나를 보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 깨달음이 한결같아야 한다. 강물이 스스로 흘러 바다로 될 듯 스스로 다가가 붓다께 귀의하고 밤낮 없이 붓다와 법과 비구를 생각해야 한다. 길게 이어지는 강물의 흐름처럼 스스로를 닦으며 갈무리하라는 것이다. 타인의 지혜로는 결코 멀리까지 갈 수 없기 때문이다.
붓다의 말씀은 어제의 말씀이 아니고 오늘을 위한 오늘의 말씀이다. 이 말씀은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긍정적이고 모범적인 삶의 지침을 명확하게 제시해 줄 것이다. 법구경을 읽는 것은 삶의 바깥을 서성거리다가 삶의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서는 것과 같다. 그 속에는 오늘을 살아가는 모든 삶의 현장이 눈부실 만큼 가득히 펼쳐져 있기 때문이다. 명쾌하고 해학이 섞인 친절한 풀이와 실생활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 내용이 특징인 쉽게 읽는 동양고전 법구경은 독자들의 가슴속에 깊이 뿌리내릴 수 있는 인생의 지침서가 될 만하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